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산티아고 순례길 중 어, 로그로뇨와 그 인근 지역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야고보의 무덤이 발견된 이후 그 야고보가 백마를 타고 나타나 이슬람 세력과의 전투를 지휘, 기독교 군대가 승리를 하게 되었다는 팔백사십사 년의 클라비호 전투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 리오하 포도산지의 중심지 로그로뇨를 떠나서 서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아소프라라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요. 거기서도 계속 서쪽으로 직진하다 보면은 산토 도밍고 델라 칼사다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마을은 로그로뇨와 부르고스 사이쯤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순례자에서 어, 파울로 코엘료는 이 마을의 파라도르, 즉 어, 구경 호텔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황량한 산과 들을 걷다가 특히 작은 마을이 허름한 숙박시설에서 보내다가 파라도르에서 하루를 묵게 되면 그야말로 오아시스에서 보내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산토도밍고 델라 칼사다의 중앙에 위치한 파라도르는 바깥 부분에서는 소박하고 작게 보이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면 나름 화려한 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파울로 코엘료가 책자에서 읽었다는 내용으로 이 건물은 어, 프란시스코회 순례자들을 막기 위해서 성 도밍고가 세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산티아고 순례길의 중간중간에는 이런 파라도르가 있기 때문에 순례 중에 좀 쉬고 싶다면 이런 곳을 찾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서비스도 좋지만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고요. 잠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면서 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참고로 스페인 전역에는 이렇게 파라도르라는 국영 호텔이 곳곳에 있고요. 어, 오래된 성이나 고택 등을 개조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먼저 호텔의 위치가 다른 곳에 비해 월등히 좋고 파라도르가 있는 각 지역의 특색 있는 것들을 접할 수 있어서 추천할 만합니다. 어, 한편 산토도밍고 델라 칼사다에서 다시 서쪽으로 가다 보면 지금까지 만났던 도시 중에서 가장 큰 도시인 부르고스에 닿게 됩니다. 어, 부르고스는 스페인 전체적으로 볼 때도 대도시 중의 하나인데요. 어, 무엇보다 기독교의 중심 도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이슬람 세력에 대항한 저항의 중심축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부르고스 성당은 부르고스를 상징할 수 있을 만큼 어, 크고 웅장하고 화려합니다. 어, 이 도시 주변에는 예배당이나 수도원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중세의 기록 문서들은 대부분 수도원을 중심으로 만들어졌고요. 바로 어, 부르고스 지역에 있었던 사제나 수도사들이 쓴 글이 남아있게 되었죠. 스페인 문학의 초기 작품들도 바로 이런 사제들의 작품들로 채워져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로 인해서 부르고스는 스페인어가 형성된 곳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당시 글을 쓰고 어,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은 성직자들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이들이 쓴 글 중에는 기도문에 가까운 글이나 일반 사람들, 즉 독자나 신자들에게 가르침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았다고 볼 수 있겠죠. 아울러 내용이 아주 파격적인 경우도 자신의 이름을 숨기거나 문장 중에 은근히 삽입해 놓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문학성으로 평가받기도 하죠. 스페인 문학의 시작을 알리는 엘시드의 노래는 바로 부르고스를 중심으로 나왔는데요. 작품의 주인공 엘시드, 즉 로드리고 디아스 데 비바르가 부르고스 인근에서 태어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부르고스에는 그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돈 후안의 작품으로 유명한 호세 소리아도 부르고스에 살았고요. 이 밖에도 이 지역에서 태어나거나 살지 않았더라도 문학사에 기억될 많은 작가들이 부르고스를 두고 작품을 썼는데요. 구스타보 아돌포 베케를 비롯해서 Federico García Lorca, 산타 테레사 데 헤수스, 라파엘 알베르티, 미겔 델리베스, 카밀로 호세 셀라 등 쟁쟁한 작가들을 통해서 작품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페인이 통일되고 강력한 나라가 되면서 황금세기를 이끈 시발점이 바로 부르고스와 그 주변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스페인이 위기를 처했을 때 많은 작가들은 과거 위대했던 스페인의 정신을 바로 부르고스에서 찾았던 것이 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부르고스는 스페인 중북부의 중심 도시인데요. 마드리드에서 곧바로 북쪽으로 올라오면서 만나게 되고요. 여기서 더 북쪽으로 산탄데르와 빌바오, 서쪽으로는 그 레온과 발렌시아, 동쪽으로는 로그로뇨와 소리아, 그리고 사라고사까지 갈 수 있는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물론 산티아고 순례길을 중간에서 시작하고자 할 때는 여기 부르고스나 더 서쪽으로 어, 레온쯤에서 시작하는 것도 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부르고스에서는 약 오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남아 있고요. 레온에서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산티아고 순례길 중에서 만나는 대도시 중의 하나인 부르고스와 그 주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